제가 만약 오늘 탈락한다면 그것은 관리 회계에 대한 전문성 부족 때문이라 생각합니다. 땡땡기관 회계직 근무를 위해 전산회계 일 급과 재경관리사 자격을 취득하였고 때문에 재무회계, 세무회계, 원가 회계에 관한 전문성은 충분하다고 생각합니다. 다만 직무 수행상 관리회계에 대한 부분은 전문성 확보가 더 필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. 이와 같은 부분은 이미 파악하여 현재 경영지도사 재무관리 일 차까지 합격한 상황이며 한 달 뒤 이 차 시험에 대비하고 있습니다. 만약 탈락하게 된다면 경영지도사 재무관리 이 차 시험에 꼭 합격하여 조금 더 향상된 모습으로 찾아뵐 것을 약속드립니다. 이 질문에 대해서 긴장을 했다 혹은 제가 가진 역량을 다 못 보여드린 것 같습니다 와 같은 회피성 답변은 금지입니다. 자신이 지원한 직무의 핵심 역량 중 부족한 부분을 객관적으로 파악하시고요. 그리고 해당 능력을 향상시킬 계획을 설명하시면 됩니다. 단, 할 계획이라는 것보다는요, 이미 수행 중인, 그러니까 준비하고 있다라는 그런 계획 중이다, 계획을 수행 중이라 라고 하는 수행 중인 계획을 위주로 설명하시는 게 합격의 가능성을 높일 수 있습니다.